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 아는 지인, 그 아는 동생이 사업을 하다가 어, 이번에 좀 사실 크게 망가져가지고 굉장히 많이 힘들어해요. 해서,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뭐 그 동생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뭐 생각난 것들, 그런 것들을 뭐 분명히 그 동생한테도 얘기는 했지만은, 아, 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저 같은 놈도 살고 있으니까 어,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영상을 찍게 됩니다. 제 인생, 인생에서 좀 뭐 제가 인생을 논할 사실 그 정도의 위치도 안 되고 사실 그 정도 깜냥도 사실 안 되는 놈인데요. 그냥 제가 주관적인 생각을 얘기는 할 수 있잖아요. 뭐 저도 사람이니까. 근데 제 주관적인 생각을 얘기하자 그러면 뭐 인생을 논하기에는 저는 턱없이 부족하고 인생을 논하자는 게 사실 아니고, 그냥 인생에 찾아온 첫 번째 실패가 굉장히 좀 남들도 그렇지만은 굉장히 뼈아픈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였는데, 아, 저도 이제 이천육 년? 오 년 정도에 첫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남들과는 조금 달랐다고 생각을 한 게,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싶었지만은 뭐 굉장히 돈이 없어서 집에, 그래서 좀 이 사회생활을 좀 일찍 한 케이스인데, 그 당시 때 처음 했던 게 제 사업이 이제 제가 오토바이나 사실 그 당시 때는, 지금은 뭐 타지도 않지만 오토바이랑 그 다음에 뭐 자동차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아, 이런 거를 관심 있어 하다 보니까 이게 거의 다 일본제들이 많더라고요. 부품들이. 그 당시 때는 관심이 좀 많이 생겨서 아, 그 사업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장사를 시작을 하게 됐죠. 그때 당시 때는 이천오, 육 년이니까 지금처럼 막 이렇게 인터넷이 그렇게 활발하지는 사실 않을 때였어요. 제 기억에 제일 뭐 제일 활발하게 했던 게 이제 다음 카페 뭐 이 정도고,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 거의 뭐 초창기 때였고요. 지금처럼 꼭 연예인이 해야 된다든가 뭐 굉장한 마케팅 없이도 그냥 쇼핑몰 하나 창업하기는 굉장히 좀 쉬운, 어떻게 보면은 초창기 시장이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게 그 일본 환율이 그때가 팔 대 일, 뭐 진짜 심각하게 가면은 칠 대 일까지도 갔었어요. 그 당시 때는 천행이라고 치면, 천행 치면은 십 대 일로만 가도 만 원이잖아요. 우리나라 돈 만 원을 줘야지 천 원, 천행을 환전받을 수 있잖아요. 그때는 칠천 원만 주면 천행짜리를 환, 환전을 해줬으니까 뭐 팔천 원? 그 정도? 아, 그래서 저는 관심이 있었던 품목이었었기 때문에 굉장히 한국에서 그때 당시에 이제 퇴계로나 이런 데 가면은 좀 비싸게 샀어요. 뭐 머플러라든지 뭐 튜닝 용품 같은 게 많잖아요. 아, 그래서 그거를 그냥 지금은 해외 직구가 굉장히 많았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또 많지가 않았었거든요. 직구를, 해외 직구를 하려고 그러면 해외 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또 받는 것도 굉장히 좀 번거로웠고, 그래가지고 그냥 무작정 일본을 돈을 모아가지고 알바를 해서 일본을 좀 건너가게 됐어요. 그때가 비행기 값이 기억하기로 육십팔만 원인가 주고 들어갔었습니다. 가서 한번 용품 같은 거 한번 봐보려고 가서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뭐 팔십팔만 원 이렇게 팔던 게 뭐 거기 일본 소비자가로는 그 당시 때 팔 대 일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환율이 뭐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십 몇만 원, 삼십육만 원, 삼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거의 세 배잖아요. 이 점 오 배 정도 되는데 어, 요거 괜찮겠다 해가지고 거기 있는 돈 쌀쌀 털어가지고 좀 사와서 무작정 인터넷에 팔게 됐어요. 뭐 동호회라든지 이런데. 나중에는 좀 잘 돼가지고 뭐 굉장히 많이 팔았는데요. 사이트까지 정식적으로 오픈을 해서 그 쇼핑몰까지 했습니다. 플라이 스쿠터라고, 빅스쿠터, 그 당시 때 유행했던 이제 빅스쿠터죠. 마제스티나 뭐 이런 것들 굉장히 꽤 잘 됐어요. 그러다가 어 이제 퇴계로 무역하시는 분한테 전화를 받고 그러더라고요. 뭐 제가 굉장히 좀 싸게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 오 배 마진을 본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서는 삼십만 원짜리를 살면, 사면은 뭐 오십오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싼, 그 당시 때는 굉장히 싼 가격이었어요. 그렇게 사도 일반 샵에서 사면은 뭐 이삼십만 원 더 줘야 되는 거를 저희 쇼핑몰에서 팔면은 그냥 싸게 파니까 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해줬어. 뭐 하루에 거의 뭐 한 매출로 따지면은 칠팔백만 원 정도는 판 것 같아요. 근데 퇴계로 업자가 하는 말이, 전화가 와서 하는 말이, 이 업계에도 뭐 상도라는 게 있다. 네가 그렇게 해가지고 뭐 시장 가격을 굉장히 흐리고 있다라는 식으로 좀 협박 아닌 사실 협박을 했었어요. 근데 어린 나이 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깨에 뽕이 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당시 때 벌던, 만약에 일억을 벌었으면은 이게 일억이, 일억의 가치가 뭐 굉장히 막 백억 정도 되는 듯한 행동을 했죠. 그래서 그런 말을 하길래 사실 제가 그런, 그런 말을 했어요. 전화로. 아, 아, 그럼 평생 이거 오토바이 용품이나 파세요. 저는 다른 거 하겠습니다. 저는 안 할래요. 이거 이제 돈 벌 만큼 벌었다.
잘난 척을 많이 한 거죠. 그 제가 생각을 했던 게, 제가 보기에는 책 진짜 안 볼 것 같이 생겼는데 제가 책을, 책 읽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이게 또 그리고 이 오토바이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튜닝 잡지들이 굉장히 좀 일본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 일본 제품들, 일본 제품들을 많이 보고 또 일본 잡지들을 많이 보는데, 문제는 그 잡지들 안에 내용을 보는 게 아니고 그냥 그림만 보는 거예요. 일본말을 잘 모르니까. 그래서 그거를 아이디어 삼아서 생각을 했던 게, 그 당시 때 이제 뭐 이북 뭐 이런 게 좀 널리 퍼져 있지 않을 때였는데, 사이트에다가 아, 우리가 온라인 매거진을 하나 만들자. 이 돈으로, 번 돈으로. 그래서 그때 홍대에다가 사무실 차려서 시작을 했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잡지들을 번역을 해서 올려주고, 그 페이지에 있는 광고 페이지를 빼고, 그러니까 스캔을 다 해가지고 그거를 웹진 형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웹진 형식으로 만들어서 중간중간에 뭐 광고 같은 거 받고, 그리고 그 사이트 안에서 뭐 플래시몹을 만들어 가지고 그 플래시몹 안에 내 바이크가 있다 그러면 내 바이크 모델을 딱 넣고 그 부품을 미리 달아볼 수 있고, 그리고 샵하고 또 연계해 가지고 그 제품을 좀 싸게 살 수 있게 제휴를 해주고 뭐 그런 시스템을 만들자 해가지고 한 건데, 문제는 제가 할 줄 아는 게 사실 그 당시 때 뭐 다음 카페 글 남기는 거나 뭐 쪽지 보내고 이 정도밖에 할 줄 모르고, 심지어 뭐 그림판도 제대로 못 그릴 정도였으니까 거의 컴맹이었죠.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생각을 했던 게, 이 태블릿 피씨 있잖아요. 그 태블릿 피씨를 개발을 해보자. 이렇게 웹진 형식으로만 하지 말고 아예 그냥 언젠가는 서점이 없어질 날이 올 것이다. 되게 제가 그 당시 때는 건방졌던 게, 내 머리가 되게 좋구나. 왜냐하면 그 아이디어를 누구한테 얘기하면은 굉장히 되게 어 진짜 머리 좋다. 어, 언젠간 서점이 없어질 날이 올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머리가 나, 아, 내가 좀 비상하구나 머리가, 그렇게만 생각을 했었죠. 근데 결국에는 뭐 이게 구구절절 얘기하면 되게 길어져서 그냥 뭐 쪽박을 찼습니다. 쪽박을 차게 된 게, 프로그램 개발한답시고 내가 잘 알지도 못한 분야에 뛰어들어가지고 프로그램 개발하는데 그게 제대로 되겠어요? 사장이 제일 모르는데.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어도 그거를 그 당시 때는 내가 막 공부하려고 생각도 안 했었고, 아, 좋은 아이디어를 그냥 누군가 기술자를 붙여서 하면 잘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을 사실 하고 있었던 전문 분야였기 때문에요. 뭔가 무역처럼 뭘 사고 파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돈 다 까먹고 매덕 까먹고 빚까지 이천만 원 져가지고 어, 가구 공장 들어가서 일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 남 실패한 얘기 굉장히 듣기 싫은데 이런 얘기를 했던 이유가 이거 말고도 굉장히 인생의 실패가 저도 굉장히 많고 뭐 최근에 겪었던 실패들도 많은데요. 뭐 사람들이 대부분 창업 준비하고 하시는 분들 보시면 어, 굉장히 연구를 했다고는 하는데 되게 구체적이지 못해서 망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인생의 실패는 당연히 없으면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 창업해서 망하시는 분들 보면은 불경기다, 뭐 경제가 너무 불경기다, 경기가 불경기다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아, 나는 괜찮겠지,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괜찮을 거야 하고 생-, 시작하시다가 망하시는 분들 거의 태반이거든요. 알면서도 한단 말이에요. 자기 고집과 또 나는 안, 아니겠지, 나는 잘 되겠지, 내가 열심히 하면 되겠지. 예전에는 저도 되게 좀 한우물만 파야 된다, 되게 한우물만 파야 되고 그 일자 무식하게 하면은 언젠간 성공하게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요즘엔 좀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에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뭔가의 그 대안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첫 번째 실패했을 때에도 느꼈었던 건데 그때 제가 교훈으로 삼았던 거는 뭔가 새로운 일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 캐시카우를 버리면 안 된다. 그러니까 항상 그 경제적으로 내가 이거를 실패해도 어렵지 않게 어느 정도는 생활이 될 수 있게 뭔가를 또 새로운 거를 도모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내 일이 잘 안 풀린다고 해서 그러신 분들 계세요. 주위 탓하고 기반을 탓하고. 저도 그랬었는데 사람은 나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나무는 땅이 좋은 땅이 있으면은 무럭무럭 자랄 수 있지만은 사람은 좋은 기반이 있다고 해서 절대 잘 되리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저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겪으면서 제가 많이 단련이 됐었던 건, 저는 사실 그 뒤에 겪은 실패들에서도 더 엄청나게 큰 걸 한번 겪었을 때는 정신병까지 와가지고 지금도 사실 약을 먹고 있거든요. 지금 괜찮아졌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뭐 이렇게 좀 정신적으로 이게 잘 낫지가 않아서 뭐 그러고는 있는데, 제가 실패들에서 많이 느꼈던 거는 사람이 좀 내 자신을 좀 냉정하게 바라보는 습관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보면은 남이 하면 불륜이고 뭐 내가 하면 로맨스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뭐 지금 이런 경우랑은 좀 다른 경우지만 근데 자신한테 어떻게 보면은 좀 냉정한 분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각을 가졌을 때 사업을 하는 게 저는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사업이라는 게 백 퍼센트의 성공이 없기 때문에 시작을 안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실패하신 분들도 앞으로 아 너무 괴롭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되게 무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계획을, 플랜을 세워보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제 경우에서는 예전에 몇십억 정도를 기획부동산이 아니고 그 땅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몇 번 많이 실패를 겪다 보니까 이 슬퍼하고 막 좌절하고 걱정하는 시간들이 되게 아깝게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차라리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은 돌파를 할까, 어떻게 하면 타파를 할 수 있을까, 조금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것들에 대해서 계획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막막하다는 생각을 하면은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막막하다고 하는 거는 자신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산다라는 거나 거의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막막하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 제일 근본적인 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빚을 지게 됐어요. 그러면은 그 빚을 어떻게 하면 까나갈 것인지에 대한 그런 생각부터 먼저 하는 게 우선이지, 아, 살 길이 막막하다, 앞이 깜깜하다, 이런 것 자체가 굉장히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 실타래라는 거는 한번 하나씩 풀기 시작하면은 사실 세상에서 해결 못할 일은 사실 없거든요. 이게 정말 독하게 내가 어, 하나씩 풀어야 되겠다, 정말 차근차근 step by step 하나씩 내 잘못, 그리고 내가 항상 실패해서 뭔가, 뭔가의 교훈을 얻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렇게 앞이 막막하다던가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으세요. 물론 그런 과정이 되게 힘들 수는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제가 힘들 때마다 제가 제 눈가를 찔렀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사업이 항상 순탄할 수만은 없는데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 당연히 이 정도는 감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조금 더 냉정하게 생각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지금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뭐 제가 지금 사업을 하고 있다고 승승장구하리라는 생각은 절대 없어요. 그냥 항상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판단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뭐 사업 망하고 나서 막막하다고 하지 마시고 제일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세요. 작은 것부터 풀어가려고 생각을 하다 보면은 그 작은 게 하나 풀릴 때 또 성취감이라는 게 좀 생기고, 용기, 그 용기도 좀 생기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저도 되게 작은 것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 동생한테도 제가 이런 얘기를 했지만은 지금 갖고 있는 고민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거를 생각을 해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작은 것부터 먼저 하나씩 풀어나가 봐라. 그리고 앞으로도 사실 그런 실패들이 안 올 보장이라는 게 없으니까 조금 더 나를 연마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만드는 그런 습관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제가 겪었던 그런 감정? 그런 것들을 좀 공유를 했으면 좋겠어서 이런 영상을 찍었습니다. 아, 그러면 뭐 다음에는 조금 무거운 얘기 말고 <laughs> 어, 좀, 아, 오늘 장난치면서 제가 안녕하세요를 못 해가지고 네, 다음에는 좀 장난치면서 안녕하세요 할 수 있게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